주님의 은혜가 이 자리에 그리고 대지의 모든 가정 위에 충만히 임하시길 소망합니다. 주일마다 교회 학교 자녀들과 함께 지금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를 읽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두 가정이 등장합니다. 한 가정은 금지옥엽 귀하게 키우던 어린 딸을 잃었습니다. 또 한 가정은 누군가의 아내이기도 하고 누군가의 어머니이기도 한 여인이 혈루증으로 오랜 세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두 가정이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갔고 주님께 고침을 받는 놀라운 이야기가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과 1대1로 만나는 이 만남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것인가, 이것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기적 우리는 마태복음으로 이 본문을 읽었는데 이 기적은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복음서와 마태복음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야기가 축소되어서 그 분량이 다른 복음서에 비해 현저히 적습니다. 마가복음 5장을 보게 되면 23절 정도의 길이로 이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마태복음은 단 9절밖에 되지 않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이야기의 헬라어 원문을 이렇게 살펴봤더니 단어 수에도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마가복음은 375개의 단어로 되어 있고요. 마태복음은 138개의 단어로 구성되어 있더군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 본문이 마가복음보다 3분의 1 정도 분량밖에 되지 않는다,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다면 마태는 왜 이렇게 짧게 이 이야기를 기록했을까? 학자들은 메시지가 더 분명해지도록 마태가 이 이야기를 축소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다른 여러 설명들 때문에 메시지가 흐려지지 않도록 메시지를 더 확실하고 뚜렷하게 전달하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이 이야기를 축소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십시오. 딸을 잃은 이 관리가 누구인지 마태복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사람이 누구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이 사람 이름이 나오죠. 누굴까요? 야이로.
그러면 야이로의 신분은 어떤 신분으로 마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나요? 회당장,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그리고 이 어린 딸의 나이도 마가복음에 나옵니다. 12살이었다, 이렇게 밝히고 있지요. 그러나 마태복음에는 이 사람의 이름도 신분도 그 딸의 나이도 아무것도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어느 학자는 이 마태가 속해 있던 교회 공동체가 유대 회당과 껄끄러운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회당장 야이로다, 이 사실을 밝히지 않았다, 이렇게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일리가 있습니다. 그 당시 초대교회는 유대 회당으로부터 출교를 당했고 많은 핍박을 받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마태복음은 정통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알리기 위해 쓰여진 복음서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회당장 야이로였다는 걸 밝히는 게 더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하는 게 아닐까요? 당시 회당장은 유대 사회에서 아주 신임을 받는 신분이었습니다. 회당은 유대 사회의 삶의 한복판에 있던 기관이었습니다. 여기서는 종교적인 예식뿐만 아니라 학교의 기능까지 담당했습니다. 거기다 재판을 하는 사법기관의 역할도 감당했습니다. 회당장은 자신의 동네에 이런저런 문제가 생기면 최종 판결을 내리는 그 재판관 역할까지 감당을 했습니다. 그러니 그는 높은 사회적 신임을 받고 있었고 모든 이들의 존경을 받고 있었던 거지요. 그래서 이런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고 그의 딸이 죽었다가 살아났고 그의 가정이 구원을 받았다 그러면 유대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봐라, 회당장도 예수님께 나오지 않았느냐? 자, 유대인들이여, 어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으시오. 이렇게 말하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태복음에는 그의 이름과 신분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태의 의도를 알게 됩니다. 굳이 그의 이름과 신분을 밝히지 않더라도 모든 가정에 이런 어렵고 힘든 일이 찾아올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믿음이 특정한 신분을 가진 사람들에게만 허락된 것이 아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 믿음이라고 하는 것, 어떤 특정한 사람들만 받는 것이 아니다. 모든 이에게 열려져 있다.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 힘든 상황을 만나면 지체 없이 주님께 달려나가는 그런 믿음의 행동이 필요하다. 이 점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목한 가정이든 신앙심이 깊은 가정이든 어떤 가정이든 문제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뭐 이런저런 일 겪지 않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다 우리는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문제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인생의 어려움이 찾아왔고 가정에 힘든 상황이 몰려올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 어렵고 힘든 삶의 문제를 갖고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 주님과 1대1로 마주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사람을 가려가며 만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게 마태복음에 드러난 메시지인 거죠. 여러분, 회당장이 예수님을 찾아온다는 것, 당시 상황에선 쉽지 않은 일입니다. 당시 유대인은 유대교 입장에서 보면, 당시 유대교 입장에서 보면 우리 예수님 어떤 인물이겠습니까? 신생 종교의 이단 교주와 같은 그런 인물로 여겨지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회당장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렸습니다. 그것도 대낮에 길 한복판에서 말이죠. 여러분, 이처럼 사회적 신분이 중요하지 않으니 주님 앞에 나오라는 겁니다. 주님과 1대1로 만나라는 거죠. 누가 찾아오든 주님은 다 받아주신다. 이걸 마태복음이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혈루증 여인도 한번 보십시오. 그녀의 주변 상황, 마태복음은 그다지 많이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12해 정도 앓고 있었다, 이 정도에서 끝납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을 보게 되면 큰 무리가 예수님을 막 따르고 있는 복잡한 상황이었다 설명합니다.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밀고 당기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마태는 그런 상황을 하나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거기다 이 여인의 상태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여러 의사를 찾아다녔고 고생도 많이 했고 재산도 다 없을 정도로 이 약 저 약 안 써본 약이 없을 정도였지만 아무 효력이 없었고 상태는 더 악화되어 가고 이런 설명이 마태복음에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죠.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무리가 선생님을 애워싸고 떠밀고 있는데 누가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십니까? 이렇게 반문도 하죠. 이런 대화도 마태복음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결국 마태는요, 주변 상황을 모두 다 생략해 버렸어요. 다 제거해 버린 거예요. 그렇게 생략해 버리니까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딱 두 사람만 드러납니다. 누가 드러나느냐? 혈루증 환자와 예수님만 딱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은 믿음을 갖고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고, 그리고 주님과 1대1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고 그녀가 구원을 받았다. 이 이야기가 매우 선명하게 드러난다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여러분, 또 한 부분 더 볼까요? 죽은 소녀의 방에 들어가시는 그 장면을 한번 봅시다. 먼저 마가복음 5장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40절에서 41절에 보면요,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아멘. 자, 여러분, 마가복음에선 예수님께서 누구와 함께 소녀의 방에 들어갔다고 되어 있습니까? 예수님은 소녀의 부모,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한 자들 누구일까요? 예수님이 잘 데리고 다녔던 제자 3명입니다. 이들과 함께 소녀의 방에 딱 들어가셨어요. 그런데 그런 이야기 마태복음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소녀와 1대1로 만나고 있다, 마태복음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9장 25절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아멘. 자, 마태복음은 예수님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에서는 아주 선명하게 우리 주님의 메시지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문제를 만날 때 주님 가까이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과 1대1로 만나라. 이 메시지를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름이나 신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상황을 신경 쓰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처해 있는 이런 형편들을 생각해 보면 더 큰 수렁에 빠지게 될 테니 그 상황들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그냥 주님께 나아가라. 그냥 주님께 나아가서 1대1로 만나라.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선배들이었던 옛 청교도들은 고통이나 역경을 만나면 그걸 이렇게 불렀다고 하죠. 변장된 축복이다. 변장된 축복. 그 고통과 어려움을 통해서 주님께 나아갈 수 있으니 복이라는 거예요. 물론 평소에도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 나아가야 되죠. 매일매일 주님과 1대1로 마주해야죠. 하지만 어려움 속에서 더 큰 주님의 은총을 누리게 되었던 경험이 하나 둘 쌓이면서 이 어려움을 변장된 축복이다, 이렇게 고백했던 겁니다. 여러분, 야이로를 한번 볼까요? 아침마다 어린 이 딸을 깨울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았을까요? 자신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라는 사실에 감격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마가복음에 나와 있는 달리다 굼이라고 하는 이 말, 소녀야 일어나라, 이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지만 당시에 평소에 자녀들을 깨울 때 이 단어를 썼다고 그럽니다. 주님이 말씀하셨던 그 달리다 굼으로 아이를 깨울 때의 야이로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아침마다 딸을 깨울 때마다 넘치는 감격과 감사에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지 않았겠습니까? 그는 이렇게 계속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며 주님을 떠올리며 그의 신앙이 쌓여져 갔던 것이죠.
또 혈루증 여인을 한번 볼까요? 시장에 나가서 사람들이 북적일 때마다 그 많은 사람들 막 치고 가는데 성가시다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그 복잡한 시장통 한복판에서 주님의 은혜를 떠올렸을까요? 저는 분명히 주님의 은혜를 떠올렸을 걸로 봅니다. 아, 여기였구나. 내가 주님 앞에 엎드린 자리가, 내가 주님과 1대1로 만난 자리가 이 자리였구나. 그런 경험들이 자꾸 쌓여가면서 신앙의 기쁨이 무엇이고 주님이 주시는 복이 무엇인지 그녀가 알게 되었을 거라는 것이죠. 여러분, 야이로와 이 여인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계속해서 주님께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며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런 경험이 쌓여지다 보니 우리 청교도 선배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변장된 축복이었구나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앞에 놓인 어려움과 문제는 우리를 주님께로 인도하는 귀중한 통로가 됩니다. 힘든 때일수록 오히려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믿음은 주님 앞에 나아가는 행동입니다. 주님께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라. 오늘 마태복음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맛보기도 하지만 하나 더 아주 중요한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실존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민낯과 마주하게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주님을 어떻게 따라야 할 것인지 이런 걸 알게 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욥을 한번 보십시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제일 많은 고통을 겪은 이를 꼽으라 그러면 아마 욥이 단연 1위이겠죠. 동양 최대 부자였던 그의 재산이 하루아침에 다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10명의 자녀들 사고로 모두 죽었습니다. 아내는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온몸에 악성 피부병이 번져가지고 제대로 눕지도 못하고 몸을 가눌 수가 없는 그런 지경입니다. 그는 철저하게 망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은 나름 신앙심이 깊다, 이 생각은 변하지 않았어요. 친구들이 찾아와서 욥을 나무랐습니다. 하나님께 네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이런 고난을 받는 게 아니냐. 그러자 욥은 자신 있게 말합니다. 자신은 하나님께 잘못한 게 없다. 자신이 하나님을 잘 아는데 우리 하나님 인과응보의 하나님이 절대 아니야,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욥은 그 자리에서 자신의 민낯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잘안다 자신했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신의 민낯과 마주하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욥기 42장 3절의 말씀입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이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욥아, 내가 이 세상을 창조할 때에 너 어디 있었냐? 제대로 답할 수 있겠습니까? 이 물음에 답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욥이 하나님을 제대로 안다고 자부했지만 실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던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자신과 욥이 마주하게 되었고 이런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무리 잘 안다고 하더라도 아무도 하나님을 제대로 헤아릴 수 없는 게 사실이지 않습니까? 무지한 세치혀로 우리도 하나님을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고통 속에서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자신의 민낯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은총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민낯을 봐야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구나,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구나, 나는 연약한 존재구나, 이걸 깨닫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더 깊은 뜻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게 되고 더 기도하게 되고 더 하나님 가까이 나가게 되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의 민낯과 마주하게 될 때에 우리는 이게 복이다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한국교계 원로이신 박영선 목사님의 인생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인간은 환난을 당해서 죽음과 같은 고난 앞에 서야 비로소 인간이란 무엇인가, 인간은 무슨 가치가 있는가 라는 중대한 질문 앞에 서게 된다. 이것이 연단을 통해 이루어지는 일이다. 여러분, 고통 속에 나아가면, 주님 앞에 나아가면 자신의 실존에 눈뜨게 된다 하는 것이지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가치를 가진 존재인가? 나는 정말 연약한 존재구나. 나는 어쩔 수 없는 존재구나. 내가 힘이 많은 줄 알았는데 힘이 없는 존재구나. 이걸 깨닫게 된다는 것이지요. 지난 2015년에 개봉된 영화가 있습니다. 히말라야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산악인 엄홍길 대장의 그런 이야기가 실려 있는 그런 영화인데, 여기서 산악인 엄홍길 대장이 기자와 인터뷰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기자가 묻습니다. 산을 정복하고 내려올 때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산을 정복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이렇게 물었어요. 엄문길 대장 이런 멋진 대답을 합니다. 산은 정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산이 허락할 때 잠시 꼭대기에 올라가 보는 것이지요. 뭘 배우느냐고요? 제 민낯을 봅니다. 이렇게 인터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산을 오르다가 4000m를 넘으면 고산병 증세가 나타나기 시작하고요, 6000m 이상 올라가면 숨쉬기도 힘들어진다고 합니다. 이걸 왜 올라가나 싶고 뭐 별의별 생각을 다 하는 거지요. 엄문길 대장의 말로는 가면이 하나씩 하나씩 벗겨진다고 하더군요. 야, 너 잘난 척 하려고 여기 왔구나. 체면이 있지. 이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뭐 돌아갈 수도 없겠네? 그래도 돌아가는 게 죽는 것보다 낫지 않아? 뭐 이런 생각들이 막 난다는 거예요. 자기의 연약함이 드러나는 것이지요. 자신이 쓰고 있던 가면이 계속 벗겨지고 본색이 드러나더라 그럽니다. 여러분, 이렇게 힘든 극한의 상황에 맞닥뜨리면 우리 자신의 내면과 마주하게 됩니다. 가장 깊고 은밀한 곳에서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나는 누구냐? 너는 왜 사느냐? 무슨 힘으로 버티고 있느냐? 이런 질문을 자신에게 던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나약함의 민낯을 마주하게 되면 더 능력 많으신 주님 앞에 우리는 엎드리게 됩니다. 또 이런 어려움을 허락하신 주님의 마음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결국 의지할 이는 주님밖에 없음을 절감하게 됩니다. 거기서 우리는 주님이 나의 희망이십니다 고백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야이로도 혈루증 여인도 그 상황에서 아마 이런 자신의 민낯을 보지 않았을까요? 이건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이구나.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구나. 이런 자신의 나약함과 함께 들은 생각이 주님 앞에 나아가자, 주님께 더 가까이 가자, 이건 주님밖에 할 수 없구나. 그렇게 주님께 희망을 두고 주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의 은총을 누리게 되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십니다. 우리가 이 믿음 갖고 나아가야 합니다. 다윗이 시편 138편에 희망이신 주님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 시편 138편 7절 함께 읽읍시다. 시작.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아멘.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 환난 속에서 주님이 나의 희망입니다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은 당신께 나오는 이들을 결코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고통 아래 짓눌린 모습 그대로, 너덜너덜 찢겨져 있는 그 마음 그대로, 오갈 데 없는 남루한 모습 그대로, 온갖 아픔을 안고 숨도 쉬어지지 않아 헉헉대는 모습 그대로 주님을 찾아가면 주님은 다 안아주십니다. 주님은 찾아온 이들을 다 받아주시고 보담아 주십니다. 회당장 야이로처럼, 혈루증을 앓는 여인처럼 주님 앞에 삶의 문제를 들고 찾아온 이들 다 맞아주시고요, 다 들어주시고요, 다 돌봐주시고 다 품어주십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 앞으로 우리의 지친 몸과 마음을 끌고 나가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품어 안으시고 나아갈 길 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어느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믿음의 사람은 급진적인 낙관론자가 되어야 된다. 급진적인 낙관론자. 여러분, 급진적이다 하고 하는 말이 좀 어감이 불편할 수도 있겠죠. 일반적으로 급진적이다 그러면 어떤 뜻입니까? 목적이나 이상을 이루기 위해 아주 급하게 실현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을 띠는 것, 급진적이다 그럽니다. 그러나 이 급진적이라는 말이 신학에서는 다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영어로 급진적이다는 말, radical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의 어원은 라틴어 radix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왔는데, 이 라틴어 radix가 뜻이 뭐냐면 뿌리예요. 뿌리. 뿌리를 의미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신학에서 급진적이다, radical하다, 이 말은 뭐냐면 뿌리로 돌아간다, 이런 뜻입니다. 혹은 현상에 따라 판단하지 않고 뿌리의 관점에서, 근원적인 관점에서 사건을 바라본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현상에 현혹되지 않고 더 근원적인 세계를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현실에 좌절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뿌리는 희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희망 삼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고난의 길 한복판을 걷는다고 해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의 민낯과 마주하게 되고 거기서 손을 내밀어 도와주시는, 숨을 불어넣어 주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이니까요. 바로 그 주님 우리의 희망이시다 고백하게 될 테니까요. 우리는 급진적인 낙관론자가 맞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세상적인 낙관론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는 급진적인 낙관론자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배드리는 이 자리가 주님 가까이 나아가는 자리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함께 예배드리긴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주님과 1대1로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 더 많이, 더 자주 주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시다. 힘든 문제가 있든지 없든지 우리의 상황이 좋든지 나쁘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순종의 자리, 섬김의 자리에서 주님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니까요. 지난 수요 기도회 때에 안수 집사님들이 열심을 내겠다며 특송을 하셨는데요. 얼마나 감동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 모습 속에서 간절함이 보였거든요. 누군가는 억지로 섰을지도 모르겠지만 <laughs> 그렇게 주님 가까이 더 가까이 나가다 보면 주님의 은혜의 바다에 푹 빠져 살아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 야이로처럼 혈루증 여인처럼 간절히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시다. 주님을 붙잡고 주님과 함께 걷는 한 주가 됩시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이 걸음 위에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